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또 이렇게 또 밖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바로 무엇이냐면 인테리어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샛별양이 기획을 하고 이렇게 또 수정도 하고 벽지부터 마감재랑 이런 것까지 다 고른 순수 자기만의 집이잖아요.
네.
그래서 앞전 영상에서도 저희가 매번 말씀을 드렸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원래 신혼집에서 아산에 거주를 하다가 인천으로 이사를 가서 생활을 하다가 다시 아산으로 넘어오게 되었고, 그 제가 아산에 살고 있던 신혼집, 첫 신혼집이었는데 집을 안 팔고 이제 월세를 잠깐 주다가 저희가 다시 들어와서 살게 됐는데, 그냥 살기에는 어, 생활 어, 좀 심하게 많아가지고 저희가 그냥 아 이참에 그냥 싹 다 새 마음 새 출발하는 느낌으로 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또 집을 꾸미게 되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그렇죠. 스크래치들이 좀 많아서. 음. 저, 저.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그러면 장모님이랑 처제들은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계셔서 말씀을 드리자면, 장모님과 처제도 여기 같이 내려와서 이제 살기로 얘기가 다 이미 된 상황이고, 이제 또 집을 또 알아보는 중이라는 점, 대가족이 점점 돼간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러면 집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은 다른 집과 다르지 않아요. 그냥 똑같아요. 무난한 화이트 톤.
음.
아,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거.
네.
아직 입주 청소를 못 해가지고.
아, 맞아. 가구랑 이런 건 아직 아예 안 들어왔거든요. 그냥 저희가 뭐 이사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이사하기 전에 이렇게 또 음.
약간 그냥 중간 점검 느낌?
자, 일단 소개시켜 주시죠.
자, 그 이 중문.
음.
중문을 이 제가 직접 고른 건데요.
음.
그 전 집이 슬라이드 문이었어요.
음, 음.
근데 쓰다 보니까 자꾸 어떤 한 사람이 자꾸 문을 안 닫고 닫아도 살짝 닫고 닫을 때 그 꽉꽉 닫, 닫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다음 집은 그냥 여자지로 하고 싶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시죠.
아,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하면
네. <laughs> 말하세요, 말하세요.
이게 딱 들어갔을 때 안에가 보이는 게 싫더라고요.
어. 음, 음, 음.
탁 트여 보이지만 안에는 안 보이는.
음. 음. 자, 그러면 다음 스테이지로 go go! 짜잔.
짜자잔. 자, 들어와 보시면요.
음.
이 방이 어, 좀 옛날에 그 하임이 미끄럼틀 있고 그런 방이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 집이 좀 작아요.
음. 어, 어.
어,
이십팔 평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살던 곳은 테라스까지 합치면 육십 평인데 지금 이십팔 평으로 이사를 온 거예요. 다운그레이드를 된 거죠.
네.
어.
그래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신경 썼고요.
음.
근데 붙박이장이 아예 없었어요, 이 집이. 그리고 저희는 심지어 지금 장롱이 없, 없고요.
음, 음. 음, 음.
지금도. 그래서 아, 그냥 하는 김에 붙박이장 하자 해가지고 여기 붙박이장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네.
자, 아, 그리고 여기 바닥을 저는 올 타일로 그냥 해버렸어요.
음. 왜요?
집을. 왜냐면 강화마루 이런 걸로 살다 보니까 찍히는 적이 엄청 많고 누구 한 분 때문에
음. 음. 음.
네.
누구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이제 어떤 특정한 분이 의자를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하면은 밑에가 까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런 걱정이 아예 없는 그냥 타일로 그냥 싹 해버렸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공간 활용을 제가 굉장히 중요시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문을 슬라이드로 바꿨습니다.
그럼 강도 들면 어떻게 하나요?
네?
<laughs> 강도 들면 어떻게 하나요?
네, 그럴 리 없고요.
<laughs> 강도 들면은 제 주먹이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따 거실부터 할까요?
네.
거실 싹 비춰주시죠.
와. 자, 하나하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거실은 일단은 이십팔 평 치고 이 집은 거실이 커요. 방이 작고.
네.
그런데 이제 이십팔 평이다 보니까 좀 커 보이게 해야 되잖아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냥 all white로 해가지고 이게 탁 트여 보이게 만들자 해가지고 다 일단 화이트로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천장을 이렇게 우불 형태로 동그랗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게 요즘에 실링팬이라고 공기순환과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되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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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리고 여기가 원래는 저렇게 직각이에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저렇게 직각이요, 직각.
직각인데 이렇게 둥글게 하고 싶더라고요, 여기를.
음. 왜요?
그냥 이 요즘 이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근데 아, 그쵸, 그쵸.
그냥 요즘식으로 했다 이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일단 최대한 둥글게 할 수 있는 거 여기. 그리고 저쪽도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둥글죠?
음. 네.
여기가 이렇게 둥글죠?
오.
코너가.
네.
마음 같아서는 이런 데도 막 다 하고 싶어요.
음.
근데 참았고요.
네.
그 다음 이쪽은 하임이 방. 제일 큰 방, 우리 집 공주.
우리 하임이 방이에요, 여러분들. 여기가. 내 방은 없어.
그렇게 따지면 제 방도 없어요. 오직 하임이를 위한 방이고요.
음.
하임이가 중학생 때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이마이마 환장할 만한 핑크 가구들로 이제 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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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오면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부엌, 부엌을 보겠습니다.
네. 네.
불이
원래 여기에 이상한 요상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상판 같은 거?
어, 어, 어.
대리석 같이 여기, 여기까지 나와 있었어요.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여기 그냥 잘라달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이- 여기 상판이 있으니까 계속 뭘 올려도 가족들이 되게 싫잖아.
응. 어, 어, 어. 어.
그래서 아예 그냥 올려줄 수 없게 그냥 다 잘라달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다음에 원래는 여기 싱크대가 여기까지 나와 있었거든요.
<laughs> 어. 어. 음. 음, 음.
싱크대가 여기.
음.
근데 여기도 이렇게 달라고 했어요.
<laughs> 어, 굉장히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 심플해.
그렇죠?
그리고 나는 부엌 자체는 우리가 뭔가 많이 해먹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엄청 클 필요는 없다 생각하거든. 적당한 것 같아.
자기 빼고 맨날 해먹는데요.
아, 미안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왜 냉장 그 뭐냐 냉장고 위치가 원래 여기가 아니었잖아요. 원래 저 여기였었는데 냉장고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 냉장고 자리가 여기고 여기가 이제 수납 공간이었어요.
음, 음,
근데 여기 냉장고가 있으니까 여기 동선이 불편하잖아. 바로 뒤에 있으면 좋은데.
아, 어, 오, 그런 것까지 생각했어?
그래서 당연하죠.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이거 옮겨달라, 자리를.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여기 냉장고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바꿨습니다.
음. 자, 그럼 그러면은 이제 저기도 봐야죠. 저기 왜 무슨 방음문이 있죠? 여기 스튜디오로.
야, 이게 저희가 저층이다 보니까 밑에서 이제 담배 피실 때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여기.
응. 어, 어, 어,
아, 그래가지고 짜증, 짜증 났는데 이제 이거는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어. 음,
이제 이런 거 하면은 안에 세탁기 건조기 소리 안 들리고 이제 밖에 이제 소음 안 들리고 이제 하기 때문에 오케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셨고, 이거 띄면은 이것도 화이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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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리고 그 옛날 자기 그 옛날 방음부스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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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내가 그거 얘기했거든. 저 신랑 방음부스 했는데 문 열고 닫기 너무 힘들었다고. 그랬더니 그거는 고장났던 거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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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거는 안 힘들대. 근데 진짜 안 힘드네요. 이거 봐요. 응.
<laughs> 오, 아 근데 저 여기 등 하나 있다고 뭔가 좀 느낌이 다르다.
이렇게 느낌 다르죠?
어,
아, 그리고 이쪽, 이쪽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여기 실외기실입니다.
음, 음, 실외기실. 저기는 뭐 따로 보여드리진 않, 않을게요.
자, 여기 안방이고요.
네.
안방이 예전과 비교해보시면 굉장히 작게 느껴지실 거예요.
맞아. 옛날 안방에 비해서 여, 엄청 작게 느껴지는 게,
네. 이 붙박이장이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이게 없으면은 저희가 옷을 수납할 공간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여기 하나가 끝이었거든요, 예전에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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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쫙 했고요.
네, 네.
네, 후회는 없습니다. 뭐 여기는 나머지 다 똑같고, 네, 제가 이제, 어, 그냥 제 욕심.
음,
뭐 그냥 베란다인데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잖아요.
음, 예.
근데 그냥 포인트를 넣고 싶더라고요.
아, 이 집에 너무 하얘니까, 새하얘니까, 어, 어.
예, 예. 그렇기도 하고 그냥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제 욕심으로 이렇게 책을 세워, 채워봤습니다.
음.
이 페인트가 친환경 페인트예요.
페인트 광고 아니죠?
아, 아니 이거 유명한 거야.
<laughs> 아, 어.
그래서 이게 친환경 페인트인데 제 이 색에 꽂혀가지고 사장님도 저한, 저한테 말리셨어요.
<laughs> 음, 음,
그냥 이- 이런 데 돈 들이지 마, 마시라.
음,
어? 제가 아니다. 저 이거 하고 싶다.
음,
여기 욕심부려서 제가 색을 칠했다는 점.
음,
그리고 여기 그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작은 드레스룸이 여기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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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기도 이제 다 그냥 하얗, 다 하얗게 그냥 맞춰서 이렇게 했고요.
음, 어, 어.
이제 뭐 화장대.
음. 오, 요즘 유행인 timber board 아닌가요, 이게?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시공을 해달라고 부탁드렸고, 거울도 이제 제가 골라서 구상한 다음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네. 음.
이렇게 해달라고.
이거는 근데 뭐죠?
여기, 여기 불이요.
아.
불도 삼 색깔.
아. 그러면 이 방은 무슨 용도로 쓸 건가요?
아, 여기는 이제 저는 안방에서 자는 걸 싫어해요. 홍규도 알겠지만 저희가 이사 갈 때마다 안방은 드레스룸, 서재, 방 이렇게만 쓰고 싶고, 왜냐면 저는 자는 게 잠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 자고 있는데 뭐 홍규가 들어와서 씻고 나간다든지 아니면 옷을 가지러 들어온다든지 저는 그런 게 너무 싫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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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가지고 여기는 드레스룸 and 서재방.
음. 그럼 여기 제 컴퓨터 설치하고 여기서 이제 방송하면 안 된다는 거네요.
아니, 당연하죠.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하이라이트.
음.
그냥 여기 때문에 타일 고르느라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음. <laughs>
<laughs> 진짜 계속 마음도 바뀌고 그러다가 이제 시공했다는 사실 말씀드리고 싶고, 인테리어 해주셨던 사장님도 처음 보는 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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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제가 인터넷에서 골라서 드려가지고.
음. 자, 그러면 대망의 우리 집 화장실을 원래 아까 지나가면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화장실을 일부러 안 보여드렸습니다.
인테리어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아니 저게 뭐 특별히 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왜냐면 그런 사진이 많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점.
<laughs> 음, 음. 자, 그러면 공개하겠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자, 여기는 오로지 저희 하임이만을 위한 화장실이고요.
어. <laughs>
저희가 이제 여기 오래 살 거잖아요. 이제 하임이 학교 가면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임이가 초등학생 돼서 친구들을 데리고 왔을 때 약간, 약간 이렇게 어깨 으쓱, 어, 어, 약간 어깨 으쓱게끔 만들어주고 싶어서 제가 구성을 했고요.
음. 어깨에, 어. 음.
그래서 무조건 핑크색을 하고 싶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핑크색 타일은 많은데 그게 다 무난무난 하더라고.
음. 음, 음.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유광 타일이에요.
어, 어.
지금 이 먼지가 쌓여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만약에 청소 다 하면은 바다에서 이렇게 <laughs> 너무 웅장해요?
음. 음. <laughs> 아니, 아니, 말하세요, 말.
<laughs> 어, 약간 바다가 반짝반짝거릴 때 있잖아요.
어.
햇빛 받으면.
음.
약간 그런 식으로 된 타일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걸로 시공을 했고요.
음.
그리고 여기 밑에는 그냥 어울릴 만한 거. 그리고 여기 홍규가 이제 욕조를 하고 싶어 했어요.
음.
근데 이 욕조 들어갈 타, 그게 없는 거예요.
<laughs> 어.
네, 크기가.
음.
그래서 과감히 욕조는 포기하고, 욕조를 포기하는 대신에 이런, 이런 세면대를 택했습니다.
음. 음. 이건 왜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을까요?
예쁘잖아요.
또 그거 하나 얘기 빠질 수가 없잖아요. 우리 또 인테리어 사장님이 선물도 하나 해주셨잖아요.
이게 이제 그 요즘에 여기에서 이게 화- 새로운 그 환풍기?
어. 어.
환풍기 겸 약간 드라이기 할 수 있는, 여기 이게 좋은 게 애기 키울 때 좋은 게 애기 겨울에 씻고 춥잖아.
음. 음. 음.
밖에 나가면.
음.
그럼 그때 애기들이 감기가 많이 걸리거든.
음, 음.
근데 이제 씻고 여기를 키면은 뜨거운 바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거기서 이제 애기 몸 닦고 로션 바르고 나오면은 너무 좋죠.
음. 이거는 또 서비스로 또 해주셨다라는 점. 이제 그리고 안방 화장실 마지막으로 남았잖아요.
네.
안방 화장실도 안 보여준 이유가 있었다라는 점.
네, 그렇죠. 짜자잔. 아, 근데 저기 또 먼지가 너무 많아서 그 찰랑거림이 안 보인다.
짜자잔.
<laughs>
아, 사람들 그 정도로 화장실 의미 부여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우리 집이니까.
어.
네. 여기도 거실이랑 비슷하고요.
음.
색깔만 바꿔가지고 여기는 이제 제가 <laughs> 좋아하는 색으로.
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조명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 제가 이- 아예 이렇게 문 닫고 여는 그 싫다고 했거든.
음. 음.
이게 문 열고 닫고 하는 게 싫은 거야.
어, 어. 어.
의미가 없어, 우리는.
음, 음.
그래서 빼달라 했더니 예, 사장님이 알겠다고 하셨는데 이제 센스 있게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음. 음. 아, 그래도 물 튀, 튀지 말라고 변기, 변기 쪽에.
에에에에. 네네네.
음. 네, 아무튼 그래서 저희 이렇게 이사 올 집을 먼저 여러분들께 인테리어랑 뭐 사, 중간 점검 겸 보여드렸고요.
음. 중간 점검?
열흘 정도 뒤면은 이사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열흘도 안 넘었어.
그래서 아무튼 이사해가지고 또 행복하게 어, 재미나게 살아가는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짐 들어오면 정리해가지고 다시 보여주는 걸로.
음, 음, 음. 행복하게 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모두
네. 다음에 만나요.
이사 갈 때 만나요.